꼬냥툰 구독. 좀비 인간이 두 명이네.
뭐?
자꾸 늘어나면 안 되는데. 내가 이 고리를 끊어줄게.
넌 또 뭐야? 대체 누구? 으악! 이게 미쳤나? 갑자기 뭔 짓이야?
내 이름은 백설이야. 살인을 해서 죄를 많이 지어서 마음이 괴롭지? 널 해방시켜줄게.
뭔 소리야? 이건 또 웬 정신병자야? 비교신도들은 뭐 하는 거지? 아주 나 혼자 상대하기 버거운데. 으악! 그만하라고 미친아! 아씨 젠장!
뭔 난리지, 대체?
너도 좀비 인간이지? 너 역시 죄를 지었겠네. 인간 사냥을 했잖아.
어? 아니야! 난 사람을 죽인 적도 먹은 적도 없어!
거짓말.
정말이!
백설이라고 했지? 우린 나쁜 사람 아니야. 오히려 아까 그 자식에게 먹힐 뻔했거든. 네 덕분에 살았어. 넌 좋은 애 같은데 괜찮다면 우릴 좀 도와줄 수 있을까?
뭐지? 갑자기 왜 빨개지는데? 여긴
나랑 묘인이가 지내는 곳이야. 묘인? 내 남동생. 함부로 사람 데려오면 안 된댔는데.
잠깐만 쉬었다가 금방 나갈게. 그 정도는 괜찮지 않겠어? 설아?
동생한테 허락 받고 올게.
헉! 생각보다 더 단순한 애네.
어쨌든 덕분에 살았... 그나저나! 대피소는 어떻게 되는 거야? 하라랑 우리 엄마는!
두 사람은 권남친 말대로 안전할 거야. 나머지 사람들은 좀비가 됐겠지.
이제 대피소는 없어졌구나. 전화기 넌 앞으로 어떡할 거야?
이 상태론 아무것도 못하지.
그치? 난 원래대로라면 연구소로 가야 하는데 이대론 엄마가 걱정돼서.
연구소로 가자. 나도 따라갈게.
어?
내 눈을 치료할 방법을 찾고 싶어. 눈만 나오면 너희 어머님과 하라를 구출할 수 있어. 그 전에 지금의 난 찐따 너 없인 아무것도 못하거든. 한동안은 나 잘 챙겨줄 거지?
시간이 꽤 지났는데 백설인가 하는 애 안 오네.
우릴 죽이려 했다는 애잖아. 안 오면 좋은 거지.
그치만 도움받긴 했잖아.
우연이지.
전화기 넌 여전하구나. 사람 잘 안 믿는 거 이런 세상에선 너처럼 행동하는 게 맞는 거지? 오히려 내가 잘못된 거고.
네가 왜?
예전부터 눈치 없고 둔하단 욕 많이 들었거든. 그래서 더 때리고 싶어진다고.
걱정 마. 난 더 심한 말도 들었어. 태어나지 말았어야 했다는데.
뭐? 누가?
우리 아버지가.
하라네 아버님이?
안녕하세요. 저는 백묘인이라고 합니다. 당신이 저희 누나와 같은 좀비 인간이죠? 힘을 제대로 쓸 수 있도록 알려드릴까요?
교주님!
문수 장로님,
무사하셨군요. 잡혀가신 뒤로 어떻게 되신 줄 알고.
제가 그렇게 약해 보입니까? 대피소도 박살내고 왔는데 좀 그렇네요.
대단하십니다. 아, 교회는 제가 한번 정비했습니다. 근데 대피소 놈들이랑 같이 오셨던데.
제 부하로 삼은 놈들입니다. 신경 좀 끄시죠.
이 자식 오늘따라 왜 이렇게 까칠해?
저희 좀비교 교육을 더 강화해야겠습니다.
왜?
아무리 강전학이었다지만 그날 다들 너무 쉽게 당한 거 아닙니까? 좀비교는 더욱 막강해져야 돼요. 이젠 제가 새로운 세상의 신이 될 거니까요. 그러기 위해서 강전학 좀 잡아와 주세요. 그 자식을 먹어야 제가 더 강해지거든요. 팔다리는 없어도 괜찮습니다. 반드시 목숨만 붙여서 데려와 주세요. 산채로 심장을 꺼낼 생각이거든요.